자, 오, 또 울프가 들어갔어요.
예.
울프가 들어왔어요.
자, 반대로 예.
딜교환 서로 세게 합니다.
네.
예.
전멸까지.
아, 뱅을 막타
오, 버블!
오.
야, 이거 bottom 라인전을 이깁니다, 이러면.
잡았습니다. 예. 그렇죠.
안 끝났다.
자, 정화.
안 끝났다.
네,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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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라.
맞았고요, 맞았고. 와.
아, 울프.
몰려 들어가면 충분히 잡을 수는 있는데요.
피즈 체력 돌면 안 되거든요. 자, 점멸도 있고 고릴라 꽝.
자, 전멸. 피벗.
네.
자, 추가 딜. 와!
자, 네. 자, 보고 있었는 거.
방금 전 이 전투에서 역시 가장 중요했던 건 애니가 굉장히 빨리 죽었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약간 진영이 안 나와서, 그리고 뱅이 점멸을 들고 있어서였을까요? 레오나를 노리다가, 딱딱한 레오나를 노리다가 결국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마오카이와 피즈가 합류를 하면 당연히 뭐 피즈가 1death를 또 죽었어요.
또 누가?
와,
네.
정글 싸움에서 난리가 났고 아직 안 끝났다.
네. 고릴라 계속 찌르죠?
게임 터지고 있네요.
피즈가 한번 들어가나요?
이것도 터지고 있어요.
아, 키는 페이커.
와, 예.
갑자기 터졌어요.
네. 아, 울프가 일로 와 하고 들어갔나 보죠?
아,
아이고, 아껴놨던 거.
이게 뭐 연계가 너무 잘 들어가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그렇습니다.
네.
없었죠.
아까 안 숨겼던 이번에도 쓰이면서.
그리고 여기서라도
자, 3명, 4명? 와.
이런 거 뭐 살아갈 배낭이 이런 식으로 뭐 휘두르기 시작하면 너네가
네.
네.
어떡할 거냐라고
네.
자,
자, 3명.
물어보기도 하는 거고요.
자, 뒤쪽엔 윌썸.
그런데 아지르도 귀신같이 합류.
아지르, 레오나.
오히려 설계죠.
오히려 조여져요.
네.
오히려 조여져요.
자, 피즈도 왔습니다.
오히려 조여져요.
피즈 땡겼고.
아!
한번 벗겨냈고, 한번 벗겨냈고, 프레이, 전사.
술장식이 죽었고요. 프레이 죽었고요.
자,
피즈 와서
애니도
고릴라,
피즈는 다이브를 잘하거든요.
위험합니다.
더블 킬.
더블 킬!
여기서 먹잇감. 아하, 낚시가.
카사딘이 오긴 오는데 뭐 할 수가 있나요?
네, 카사딘이 왔다가 뺍니다.
아, 안 돼요. 카사딘은 지금 타이밍에 진짜 화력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아, 네.
레오나는 꼭 일식형 타이밍에 충분히 탱킹하고 뒤쪽으로 빠져요.
예, 아, 띄우면 스냅까지 물어와줬으니까 죽어라.
터뜨립니다. 마무리.
에이스.
결승전 때도 이지훈 3연 출전했는데 완패했었죠.
네.
만나기만 하면은 어떻게 힘도 못 쓰고 이렇게 주저앉는 장면이 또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SKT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아래로는 다 똑같아.
와,
그 정도 경기력입니다.
나 말고, 나 말고.
예.
네. 아, 근데 1세트씩 내주는 것도 또 하위권 팀이에요. 또 SK는.
이것도 사실 지킬 수 있는 각이 절대 아니었는데 타이거즈 선수들 하도 얻어맞다 보니까 약간 멘붕한 것
썸, 아, 그냥 2대0, 3대0, 2대0이에요. 와, 프레이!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죠. 하지만 타워에는 뭐 용서 없어요. 다음 기회, 어우, 윗섬?
제대로 걸렸죠.
와, 물었어요. 3명, 피즈까지.
죽었죠.
네. 네, 점화 걸고. 자, 언제
상대가 예, 좀
<laughs>
잡을까? 더 좋아요, 사람들.
실수하는 경우도 있고 슈퍼 플레이가 나오기도 하고 막 그런데 SKT는 크게 흔들림 없이 진짜
재밌거든요.
늘 찍어 누르고 있어요. 네, 스맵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를? 탱커 녹여. 세계수.
뱅도 일단 살아갔고요.
네. 와, 그럼 누구부터 잡을까? 추격 안 끝났나요, 아직? 그럼 프레이 네가 대신 죽어라. 아, 피하면 도망가야죠, 프레이. 극복. 아, 2명 전사, 실피 2명, 3명 전사.
어떻게든 한번
힘들어요. 예. 아, 슈퍼 플레이. 아, 운이라도 기대를 봐야죠, 지금.
그렇죠. 뭐라도 해야죠. 이런 플레이, 적극성 있는 플레이는 좋은 플레이예요.
예. 자, 맞아주면.
어차피 있어봐야 바로 내주고 그냥 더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네.
혹시나 하는 변수라도 만들어보고자 하는 플레이, 요즘 어쨌든 선수들이 많이 보여주는 플레이거든요.
네.
현재 스코어는 그렇습니다.
25분에 이통사 라이벌전도 보여줘야죠.
아, 이 경기 너무 힘들어요.
예. 아, 버티면 체력이 안 터져요.
돈 많이 떨어졌어야죠.
최대한 포탑 끼고
예.
네. 댕기.
그런데 스맵이 먼저 터졌어요.
네.
그리고 4대5예요 지금.
네, 밀어내고 앞으로가 전야를 버텨줍니다.
밀었어요. 조냐?
지금 4대5 싸움이에요.
네. 페이커도 좋냐? 아, 페이커 전사.
네.
SKT도 4대5엔 장사 없다.
워낙 이제 복잡한 부분이 많고 10명이 하는 게임이다 보니 정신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타 하다 보면 선수들 오더하는 걸 들어봐도 자, 들어갑니다 또.
자, 저로 빠져, 뒤로 빠져. 자, 바람 버프 있는 상태 과감하게
꽝!
아, 마린!
스맵을. 아, 세계수가 아니에요.
마린 죽긴 죽었어요.
13전사.
그러나 안 죽었어요.
전화
예.
안 죽었어요. 그 와중에 안 죽었어요.
마린 안 죽었어요?
사랑방벽 기가 막히게
예.
완전 실피.
네.
줄 하나 있는데 안 죽었어요.
남은 경기는
우승만 하면 또 결승 직행이에요.
네. 그렇죠. 아, 혼자서.
그냥
와.
가지고 있는 대기록이 워낙 많아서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예요.
네.
SKT.
예.
한번
여기서 힘 한번 내야죠.
마린 이번에 많이 살았어요 또.
타워는 우리 편.
어그로 핑퐁이 장난 아닌데요.
스맵이.
네.
그래도
페이커는 그러니까 역사 예비죠.
그러니까 선수들 입장에서, 팀 입장에서 어떤 팀을 만났을 때 진다 이런 상성이 생기는 건 당연히 안 좋은 건데
네.
네.
여기서 어떻게든
자, 그 달려들기. 자, 피즈는 빠져있고 피즈 순간이동 없어요.
자 4대5예요.
이때 피즈 없을 때.
4대5 4대5 싸움 잘 싸우고 있다.
네, 페이커가 밀어버렸습니다. 벽너머로 밀어버렸어요.
아, 4대5 지고 있... 자, 볼까요 끝까지?
자, 피즈 오기 전에.
이제 저승사자 오기 전에
4대5 지는 것 같은데요?
네, 피즈 오기 전에. 피즈가 낚시.
피즈가 뒤를 조입니다.
네, 피즈가 낚시꾼이 아니라 이거.
4대5를 졌어요!
어어어 이거
4대5를 졌어요!
네.
펜타 나오나요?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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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펜타!
자, 놔둔 상태에서
안
펜타 누가
penta
때리죠!
먹어? 펜타.
안 때리죠!
penta.
Pentakill!
아,
백의 pentakill! Pentakill이네요!
예, pentakill.
자,
Pentakill!
네.
pentakill.
<laughs> 아, 또 조용한데요. 또 SK는. 네. 자, 이러면서 경기 아유, 끝냈네요. 페이커가. 자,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용 이벤트보다 pentakill 이벤트가 더 자주 나옵니다.
제.
GG.